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나 혼자 산다 시즌 11의 유일한 진짜 커플 영호와 현숙의 결별설이 공개 열애 2개월 만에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최근 각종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영호와 현숙이 헤어진 거 아니냐 등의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앞서 영호와 현숙은 에너 시즌 11과 SBS 플러스 솔로다에서 시즌 11의 유일한 현실 커플로 대중의 관심과 주목을 받았다. 두 사람은 방송 마지막 커플로 등극하며 이상한 커플로 불리는 현실 케미스트리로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다. 이후 현숙은 유튜브 채널 나 혼자 산다에 올라온 영상에서 솔로의 나라 하차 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많았다. 서로 연락할 수 있었다. 현숙의 계정에 따르면 현숙과 영호는 2022년 7월 촬영을 끝내고 현실에서 서로를 보지 않았지만 현숙은 최근 근황을 묻는 방송이 다시 시작됐다. 현재 두 사람은 좋은 감정으로 아주 잘 만나고 있다고 전했다. 달라진 관계를 고백합니다. 11회 방송이 종료되자 현숙과 영호는 각자의 인스타그램에 데이트를 공유하며 자연스럽게 서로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영호와 현숙은 2022년 11월부터 교제를 시작해 1년여의 시간을 거쳐 2023년 초까지 연인 관계를 유지한 것으로 확인됐다. 두 사람은 최근 각자의 인스타그램에서 서로의 흔적을 모두 삭제해 눈길을 끌었다. 영호는 최근 현숙이와 가장 닮은 연예인은? 또 다른 네티즌이 어디가 좋아요? 라고 묻자 영호는 미소가 너무 매력적이다. 대화도 잘 통했고 옆에 있으면 편하다고 답했다. 이날 영호는 현숙의 매력적인 미소와 쿨한 성격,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당당함을 꼽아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다. 현숙 역시 2023년 1월 8일부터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질의응답 시간을 갖고 영호와의 결혼 분위기를 암시하며 출산 희망을 밝혔다. 이날 2살 아이에 대한 질문을 받은 현숙은 방송에서 이야기한 아이 셋 희망은 정말 형제가 많다는 뜻이다. 나 배우자와 의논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사람이 많다. 그런 것인지 궁금하다고 덧붙였다. 결혼에 대한 질문에 그는 원래 평창 올림픽 때 결혼하고 싶다고 했는데 일이 너무 지나쳤다고 답했다. 연애에 대한 질문에 현숙은 활동 범위가 넓어지는 차가 있어서 좋다고 말했다. 그는 여행 갈 때나 해외 갈 때 필요하지만 서울에서 데이트할 때는 대중교통이 훨씬 좋다고 설명했다. 현숙은 특히 서울은 주말이면 서울 도심은 차가 부담이다. 교통체증과 주차는 지옥이라며 주말 서울에서 만나면 마주보는 편이다. 그와 영호가 아주 잘 지내고 있다고. 하지만 현숙은 답장을 보낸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영호 부부의 데이트 사진을 모두 숨겼다.
두 사람의 결별설을 제기한 한 네티즌은 결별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관계가 잘 풀리면 일단 사진부터 삭제한다고 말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한 번의 이별을 겪은 영호와 현숙이 이제 두 번째 이별을 맞이하게 된 건 아닐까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다. 영호는 2023년 1월 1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이번 주말은 세미나다. 그러면서도 연습, 반복, 이겨내, 괜찮아라고 말하며 집중해, 내려가지 말라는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더해 의혹을 더욱 고조시켰다. 이에 두 사람의 인스타그램에는 결별 여부를 묻는 댓글이 쏟아졌지만 두 사람은 결별에 대한 별다른 반응이 없어 궁금증을 자아낸다. 2022년 12월 14일 유튜브 채널 빌리지 연예TV 라이브 방송에 출연한 영호와 현숙은 서로 너무 잘 만나고 있다고 말했다. 영호 치과 의사는 출근했을 때 생각보다 많은 환자들을 보고 당황하고 놀랐다고 말했다. 영호는 드라마 끝나고 바로 현숙이를 만난 건 아니다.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